어떤 농부가요, 식물에게 아침에 일어나서 인사로 칭찬을 합니다. 이렇게 너희들 다들 잘 잤니? 하면은 이 식물들이 식물의 그 이파리가 사그락사그락거립니다. 네. 네. 또 너희들 참 나쁜 식물이구나 하고 이렇게 비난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식물이 자라다 말고 병들어 죽습니다. 그런데 너희들 참 좋은 식물이다 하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 아주 그냥 싱싱하게 잘 자라고 고운 이파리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칭찬 좋아하시죠?
네.
네, 예, 그래요. 칭찬은 이 고래도 춤추게 할 수 있는 힘을 갖는다고 하잖아요.
네.
예, 칭찬과 좋은 말은 돈과 명예와 행운을 부른대요. 이게 칭찬의 효과는요, 이 상대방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칭찬을 하는 사람에게도 이 기쁨이 충만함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칭찬의 효과는 노력하는 과정을 또 칭찬을 해야 돼요. 노력의 과정. 예, 과정을 이렇게 칭찬을 해줌으로 해서 서로의 에너지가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칭찬을 하면 이렇게 이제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이끌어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칭찬을 할 때는 반드시 칭찬을 해야 할 일에만 칭찬을 하시고, 칭찬을 받을 이유를 여기에 맞게 인정을 하고, 수긍할 수 있게 이렇게 설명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닌 건 아니라고 딱 잡아떼야 돼요. 딱 잡아떼야 돼요. 예, 우리가 이렇게 자존감이 낮을 때 칭찬에만 젖어들면 내 갈 길이 불투명해집니다.
네.
지혜가 사라지는 거예요.
네.
예. 어떤 사람이든지 실수나 잘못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이제 참회든 반성하고 수정하는 방향으로 깨우치셔서 가시면 되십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해하고 있는 힘이 있잖아요.
네.
이해하는 힘. 여러분, 그리고 이 식물에도 지능이 있습니다. 식물이 소리도 구분할 수 있는 분명한 증거가 있어요.
어떤 농부가요, 식물에게 아침에 일어나서 인사로 칭찬을 합니다. 이렇게 너희들 다들 잘 잤니? 하면은 이 식물들이, 식물의 그 이파리가 사그락사그락거립니다. 네. 네. 또 너희들 참 나쁜 식물이구나 하고 이렇게 비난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식물이 자라다 말고 병들어 죽습니다. 관심도 없고 귀찮아 하면 시들시들하다가 이렇게 말라 죽고 만다는 거죠. 그런데 너희들 참 좋은 식물이다 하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 아주 그냥 싱싱하게 잘 자라고 고운 이파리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거예요. 예, 고운 이파리에 꽃을 피워주니까 얼마나 이쁘겠어요.
네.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도 그렇게 꽃을 피워야 되잖아요.
네.
예, 예. 여러분, 그 건강한 가족의 특성으로는 먼저 이 가정에서의 헌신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헌신은요, 무조건 물질적인 것을 대주는 게 아니고 정신적인 것, 정서적인 것, 이런 측면이 아주 강한데요.
네.
가족끼리의 사랑과 칭찬입니다. 가족끼리의 사랑과 칭찬. 예. 이제 우리가 그렇잖아요. 알 수 없는 미래를 바라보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서 죽을 때까지 가족이 모두 함께 하겠다는 의지적인 측면에서 이 칭찬을 입버릇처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가정에서는 이러한 특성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이거죠. 우리가 아름다운 칭찬의 말이 나와 상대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90%는 칭찬을 먹고 성공을 이루어냈고 자랐다고 하네요. 예. 성공과 행운을 바란다면 입버릇처럼 이렇게 칭찬을 해야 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사람으로부터 매일 그 삶의 에너지를 주고받죠.
네.
예. 그 에너지의 근원은 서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소통하는 사랑의 칭찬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의 이 그 고갈난 에너지는요, 항상 상대로부터 에너지를 공급을 받아야만 이 힘을 쓸 수 있는 유일한 존재들이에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인연된 사랑과 칭찬에 인색해서 안 되는 거죠.
네.
예. 답답하거나 근심 걱정스럽고 활기가 없고 우울한 하루의 원인도 삶의 활력소가 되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에너지를 맑게 채우고 보충시키려면은 나와 인연된 사람과의 우리 가족에게 먼저 사랑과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된다. 내 환경에서 다 그렇게 그냥 입버릇처럼 칭찬을 해도 됩니다. 예. 그래야 이런 에너지가 살고 삶에 이렇게 활력소가 넘쳐나게 되는 거죠. 내 이 몸속에 맑은 에너지가 가득한 사람은 자, 건강하지만요, 부족한 사람은 매사에 이렇게 불안하고 살맛이 안 나고 의욕이 없는 것도 칭찬을 안 먹고 살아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또 이제 지나치게 인색하고 상대방을 그 나쁜 점을 찾아서 비난하고 원망하면은 나는 자꾸 자꾸 이렇게 고갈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의 좋은 점을 찾아서 칭찬을 하는 것은 내 발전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이유는 우리의 에너지가 부족하니까요. 이런 것을 채우기 위해서 만나는 거죠. 예. 그래서 사람의 에너지는 사람을 통해서 얻는 거다 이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얻죠. 예. 그래서 그 첫 번째, 타인에게 칭찬을 아끼지 말고, 두 번째는 타인에게 먼저 베풀고, 세 번째는 타인의 입장에서 서로 다름을 먼저 생각하시고, 이것이 보살행위겠죠. 예. 서로 이게 살 수 있는 또 성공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빨리 깨닫고 바르게 풀어나가는 힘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지혜롭다고 합니다. 예, 지혜를 소중히 여기시고 선을 행하시면 위험과 재난은 오지 않습니다. 이것을 면밀히 관찰하셔서 그 핵심을 파악할 줄 아는 힘을 통찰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런 통찰력의 지혜로 깨어 있는 삶을 사셔야 돼요. 이러한 삶을 사시는 분은 두려움도 없으시고 칭찬과 비난에도 우쭐우쭐하거나 우울한 면도 없다 이거죠. 오늘의 명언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뜻이 굳세어 비방과 칭찬 속에 흔들리지 않는다. 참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보시는 이름이나 칭찬을 바라지 않는다. 칭찬은 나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이들에게 소중함을 전하는 마음의 메시지이다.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TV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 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10,000원, 포교 보시 후원 1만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 문의는 지금 이 아래 이 번호가 뜨고 있지요. 네, 예. 자, 이 아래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